안녕하세요. 수입차싸게사기 이사입니다. 오늘은 제네시스 지브이팔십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투명하고 정직하게 합니다. 사고차는 안 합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전국 탁송 가능합니다. 제네시스 지브이팔십입니다. 이천이십이 년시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휘발유 오토 흰색에 만 사천 킬로미터입니다. 자, 전면부고요. 후측면, 뒷면, 자, 운전석 방향 이렇게 보시고요. dual sunroof, around view 들어가 있습니다. 자, 휠과 타이어 상태고요. 엔진룸, center fascia하고 운전석 조수석, 내비게이션, 스타트 버튼, 하이패스 이렇게 나와 있고요. 저 보신 바 조수석 전동 시트, 운전석 전동 시트, 브라운 시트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around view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 조수석 열선 통풍 시트 다 들어가 있습니다. dual sunroof, 전동 트렁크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네시스 지브이팔십 삼 점 오 터보 사륜 말씀드리면서요. Popular 패키지 들어가 있고요. 파노라마 선루프 convenient pack, driving assist, lexicon sound, around pack, built-in cab, 에스디에스 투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자, 수입차싸게사기 이사는 이천이십이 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사업주와 표창장 수여받았고요. 백 퍼센트 실면 판매와 성의로프 고지공개 원칙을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하지 않았습니다라는 모토 아래 더블유더블유더블유 점 수입차 싸게 사기 닷컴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한번 매지 이 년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전액 할부, 차량 매입, 저신용자 할부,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매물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권선로 삼공팔 다시 오 도이치오토월드 이백십일 호 수입차싸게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네시스 지브이팔십 말씀드리면서요. 삼 점 오 터보 말씀드리면서 성능기록부 안내 올리겠습니다. 한 달에 이천 킬로미터 보험사 보증 들어가 있습니다. 케이비손해보험사이고요. 제조사 보증기가 다 남아있으니까요. 아직까지요. 자, 키로수 만 사천 킬로미터입니다. 단순 교환도 없고요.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네시스 지브이팔십 가솔린 차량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싸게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습니다. 제 얼굴 밑에 보면요. V자 마크 있습니다. 더보기 이거 클릭해주면 더블유더블유 점 수입차 싸게 사기 닷컴 있고요. 여기서 한 번 더 클릭을 해주면요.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신 모델 키로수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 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주면 감사하겠습니다. 제네시스 지브이팔십 구삼구삼 이 정도만 알려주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싸게사기 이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오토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육 층에서부터 지상 사 층 옥상까지 만 이천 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 싸게 다 이사는 일 년 삼백육십오 일 토요일날 일요일날 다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제네시스 지브이팔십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